테테테 테니스.
도봉구가 오는 8월 10일, 11일 양일간 다락원 체육공원 일대에서.
테테테 테니스. 아침 먹고 테니스.
아, 당황스럽네.
점심 먹고 테니스.
같이 미안해 해줄게.
저녁 먹고 테니스. 테테테 테니스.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우리가 깨질 수도 있어.
아침 먹고 테니스. 점심 먹고 테니스. 저녁 먹고 테니스. 테테테 테니스. 아침 먹고 테니스. 점심 먹고 테니스. 저녁 먹고 테니스. 테테테 테니스. 아침 먹고 테니스. 점심 먹고 테니스. 저녁 먹고 테니스. My coat,
하루 종일 내 몸속으로 휘젓는
my racket.
일주일을 애태우며 기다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다시! 다시! Again! 야, 될 때까지 집에 안 간다. 다시! 어! 아, 까비. 다시! 다시! 포기하면 안 돼! 끝까지 해! 안 돼! 될 때까지. 아우! 오! 오! 아! 아우! 될 때까지. 끝까지. 아침 먹고 테니스. 오! 점심 먹고 테니스. 예. 저녁 먹고 테니스. 아! 아우! 아! 아! 샤.
My court.
하루 종일 내 맘속을 휘저어
My racket.
일주일을 애태우며 기다린
My club.
모든 순간 나를 넘어 나를 찾아.
My.